프리미엄 애플망고 달콤한 망고 선물 세트는 브라질 애플망고로 국내산과는 다른 진한 맛을 선사합니다. 이 제품은 이 킬로그램 내외의 애플망고 사디역과가 포함되어 있어요. 동절기에도 안전하게 보관되도록 스티로폼 박스와 에어봉투로 이중 포장되어 배송됩니다. 후숙기간이 짧아서 빠르게 맛볼 수 있고 단맛이 일품이며 과즙이 풍부하여 상큼한 망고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보자기값 없이 박스에 싸서 보내주는 친절한 서비스도 눈에 띕니다. 이 제품은 선물용으로도 안성맞춤이며 퀄리티와 크기, 신선도까지 모두 만족시키는 제품입니다. 망고를 좋아하는 분들께 추천드리며 훌륭한 맛과 서비스로 만족을 느낄 수 있는 제품이니 지금 구매하시어 특별한 경험을 즐겨보세요. 이 그린팜 애플망고 이 점 오 킬로그램 두 개 제품의 장점과 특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 제품은 달콤하면서도 상큼한 맛으로 입안에서 살살 녹아 아이스크림을 먹는 듯한 즐거움을 선사합니다. 냉동 상태에서도 냄새 없이 신선함을 유지하여 언제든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 편리합니다. 또한 해동 후 과일처럼 생으로 먹는 것뿐만 아니라 샐러드나 요거트와 함께 활용하여 맛과 영양을 더할 수 있습니다. 더불어 우유에 넣어 시리얼과 함께 먹으면 상큼한 망고와 시원한 우유가 어우러져 최고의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냉동 상태에서도 맛과 신선도를 그대로 유지하며 활용도가 무궁무진하여 과일을 사랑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그린팜 애플망 냉동 이 점 오 킬로그램 두 개는 망고의 매력을 최대한 살린 제품으로 다채로운 활용 방법과 상큼한 맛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매일의 식사나 간식에 새로운 즐거움을 더하고 싶다면 이 제품을 선택해보세요. 생활 속 필수품으로 자리매김할 그린팜 애플망고 지금 만나보세요. 이 제품의 장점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먼저 과육이 풍부하여 입안 가득한 달콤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또한 애플망고의 진한 단맛이 입안을 채우며 맛있는 경험을 선사합니다. 크기도 상당히 커서 가격 대비 만족스러운 양을 제공하며 선물용으로도 안성맞춤입니다. 이 제품은 신선하고 고품질의 애플망고를 항공으로 수입하여 제공하므로 신선도와 맛 모두 우수합니다. 또한 온라인으로 주문하여 편리하게 받아볼 수 있어 소비자들에게 편의를 제공합니다. 이 제품은 후숙이 잘 된 애플망고로 먹을 때 흐물흐물한 느낌 없이 신선하고 달콤한 맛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 제품은 과육이 풍부하고 달콤한 맛이 일품하며 선물용으로도 좋은 실패 없는 애플망고 제품으로 맛과 신선도를 높이 평가받고 있습니다. 소비자들께 맛과 신선도를 동시에 제공하는 이 제품을 경험해보세요. 이 망고성지 항공직송 고당도 애플망고 선물 세트는 고객들에게 다양한 장점을 제공합니다. 먼저 항공직송으로 신선한 애플망고를 직접 받아볼 수 있어 신선도와 신선한 맛을 보장합니다. 당도 선별로 선별된 과일은 달콤하고 과즙이 풍부하여 한입 베어물 때마다 특별한 즐거움을 선사합니다. 또한 선물 세트로 제공되어 선물용으로도 안성맞춤이며 고급스러운 비주얼과 품질로 소중한 사람들에게 선물하기에도 완벽합니다.
이 제품은 가격 대비 가치가 뛰어나며 다른 망고와 비교했을 때도 특별한 맛과 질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더불어 상큼하고 향긋한 맛으로 소비자들의 기호를 충족시키며 후식이나 술안주로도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. 특히 후숙될수록 당도가 올라와 더욱 맛있어지는 특성은 소비자들에게 더 큰 만족감을 선사할 것입니다. 이 제품은 상큼하고 달콤한 애플 망고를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강력히 추천되며 특별한 선물로도 누구나 좋아할 만한 제품입니다. 함께 즐기는 즐거움과 만족감을 느껴보세요.